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블루케어체중계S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블루케어체중계S는 블루케어체중계 앱을 통해서 체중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지속적인 체중 측정을 도와주고 주말이나 휴일에는 과식, 과음을 주의할 수 있는 스마트폰 알람을 보내줍니다. 꾸준한 건강관리를 돕는 것이 블루케어체중계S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이제 블루케어체중계S를 알아볼까요? 블루케어체중계 앱을 받아보겠습니다. 앱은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를 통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름과 성별, 생년월일, 키, 목표 체중을 입력해주세요. 자, 이제 체중계에 올라가 볼까요? <laughs> 놀라셨죠? 이 몸무게가 제 몸무게가 아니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몸무게가 넘어오는 모습 보셨죠? 한 번에 짜잔 하고 화면에 딱! 화면을 통해 블루케어체중계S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블루케어체중계S는 최신 블루투스 사 점 영 기술로 스마트폰과 연결합니다. 처음 입력하신 기본 정보를 바탕으로 몸무게와 비엠아이 지수, 그리고 하루 권장 섭취 칼로리를 보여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체중의 변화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통계 탭을 통해 목표 체중과의 차이, 달성률, 몸무게 측정이 없는 누락 일수도 알 수 있어요. 정보 탭에서는 건강관리를 위해서 식전 칼로리 체크와 칼로리 소모를 위한 운동 정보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블루케어체중계S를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이제 블루케어체중계S 하나로 여러분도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